많은 고인돌을 보면은 그 고인돌의 방향이 동쪽으로 해 뜨는 방향으로 많이 향해 있죠. 이런 것은 일종의 뭐 태양 숭배와 조상 영혼이 이제 하늘로 이제 귀환한다, 뭐 이런 생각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고인돌의 그 상징적인 의미를 보면은 요 하늘과 땅을 연결해주는 돌이라는 것이 그 중간에 있는 그런 위치, 그걸 또 상징한다고 보는 그런 해석도 있습니다. 고인돌은 이제 죽은 자를 위한 무덤이자 살아있는 자의 힘과 신앙을 표현한 구조물이죠. 다만 이제 신석기 말에 가면은 종교적인 상징이 아주 강했고, 청동기 시대 때는 정치적, 계급적 상징이 아주 강조되었습니다. 고인돌은 그 단순한 무덤이 아니라 당대 그 사회 전체의 그런 가치관을 담긴 어떤 상징물이라고 봐야죠. 뭐 고인돌 형태에 보면은 이제 북방식이 있고 남방식이 나눠져 있는데, 북방식 그러면 이제 흔히 말해 탁자형이다. 남방식 그러면 우리가 그 바둑판처럼 바둑판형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그렇게 북방식, 남방식 나눠지는 것은 주로 이제 청동기 시대 때 고인돌이고, 신석기 말에 나온 고인돌은 어떤 특별한 형태가 규격화되지 않았습니다. 고인돌의 시작은 이제 신석기 말에 어느 정도 시작이 됐지만은 그 전성기를 가진 대부분은 고인돌은 이제 청동기 때죠. 네, 고인돌은 이제 하늘과 땅을 잇는 일종의 신성한 공간으로 인식됐다고 봐야 됩니다. 단순히 무덤이 아니고, 그리고 또 조상 숭배하고도 연결되고, 신석기 때의 고인돌과 이제 청동기 시대 고인돌은 만들어진 의미가 조금은 차이는 있죠. 네, 신석기 때는 일종의 신앙의 표현이 주로 중심이 됐다고 그러면은, 청동기 시대 고인돌은 지배자의 어떤 권위 같은 거, 네, 그러는 것이 강조가 된, 네, 그렇기 때문에 만들어졌어도 두 가지의 이 고인돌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조상의 무덤을 잘 꾸미면 뭐 풍요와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여기고, 죽은 자의 영혼이 후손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믿음이 있었다는 겁니다.